이 학생인권 조례가 통과가 되고 나서 학력 수준도 떨어졌죠. 교권도 무너졌죠. 아이들 상태는 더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죠. 한국기독교 생명윤리협회 세미나가 열렸더라고요. 이때 이명진 원장이 발표한 내용 중에 충격적인 게 있어요. 한 여자 중학교에서 흡연을 하는 학생을 적발을 했어요. 담뱃갑에서 콘돔이 나왔어요. 여중생 담뱃갑에서. 훈계를 하려는데요. 담배는 제도할 수 있는데 콘돔은 제도를 할 수가 없어요. 왜냐? 학생인권조례에서 성적 자기 결정권으로 너희 몸을 보호하기 위해 콘돔을 가지고 다녀야 한다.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중학생한테 콘돔 가지고 다녀야 된다. 성적 자기 결정권으로 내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콘돔 가지고 다녀야 된다. 이게 말이 되느냐고요.